네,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Reshape라는 게임인데 Reshape라고 있는지 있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레스하페, 음, 레스헤이프, RESHAPE, 레시에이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가메. 오, 오, 이상 그냥 쌀알 같은 머리에 눈, 눈이 박혀 있고요. 안전모 쓰고 있고 뒤에 쓰레쉬 랜턴 달고 있는 빡빡이로 추정되는 아저씨가 삽을 메고 있군요. 오, 점프력, 점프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고요. 마우스로 화면을 돌릴 수 있고 스페이스바로 점프합니다. 뭐하는 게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돈가스. 점프력이 굉장히 좋네요. 이동 속도가 느리지 않다는 점. 어! 쉬프트 누르니까 대시가 됩니다. 어! 아니! 동료가 죽어있잖아. 동료가 죽어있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냥 자는 건가? 죽은 건지 자는 건지 자는 거 같은데? 쉬프트 누르니까 대쉬가 됩니다. 오, 돈가스. 오, 오, 슬라이딩, 슬라이딩. 테일즈런너. 우, 아! 오, 다이니까 돌이 됐어. 오, 다음 사람. 다음 주자. 아, 앞사람이 죽으면 돌이 됩니다. 뭘까요? 머리가 돌대가리란 뜻일까요? 앞사람이 죽으면 돌이 되네. 아! 좋습니다. 다음 주자. 이렇게 앞사람 희생해서 진행하는 게임의 방식은 꽤나 있었는데 또 이게 쓰리디 뭐라 해야 되냐, 이렇게 삼 인칭으로 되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 보통 투디 게임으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굉장히 신기한 대쉬도 있고요. 비지엠도 있고요. 아래쪽에 레이저가 있는데 아마 레이저에 죽어서 그거를 만들어야겠지? 돌멩이를 만들어가지고 돌멩이를 만들어서 아! 너무 돌멩이가 작은데 쪼매난데? 돌멩이를 만들어서 저거를 딛고 올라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디더 디더 디더. 안 디더지는데?
저기까지 대쉬. 아, 이 단 점프 안 되나요? 불편하네요. 이러면 할 수 없이 한 번 더 죽어야겠다. 이거 돌 두 개까지밖에 못 만드는 것 같아요. 추정. 어, 돌 두 개까지만 만들어지는 걸로 추정이 됩니다. 조심, 안 닿게. 이렇게 올라가고. 뭘까요 이거? 자, 이 이전에도 그 빡빡이 두, 막 빡빡이 분신 가지고 막 뭐 탈출하는 그 이상한 맥주 뭐 제목에 비어 들어가는 게임 하나 있었는데 뭐 그게 어렴풋이 떠오르는 그런 게임이네요. 돈가스 뭐 도술 도술 부리는 것 같아. 아, 이거 고, 설마 공중에도 이제 바위가 만들어지는 모양입니다. 아, 피했습니다. 레이저를 피해버렸어요. 피하면 안 되는데, 죽어야 되는데. 아니 이거 살짝 원근감 그게 있어. 어, 어느 지점이 죽을 수 있는 지점인지 잘 모르겠어. 오케이, 죽는데 성공했고요. 점프로 돌 밟고 대쉬. 하우! 살짝 리치가 딸려서 떨어졌어요. 이거 밟고 점프 대쉬, 점프 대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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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쉬. 공중에서는 대쉬가 한 번밖에 안 되는군요. 땅에 발이 닿기 전까지 한 번씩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탈출해 나가는 건가? 이거 딱 봐도 독이죠, 독. 그리고 독 쪽으로 가면은 아, 이 컴퓨터도 독에 걸렸는지 프레임 드랍이 막 걸려요. 어, 독 쪽으로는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죠? 호메! 아! 저것도 독인가? 제가 이상한 가시를 막 저거를 하네. 잘 피해서 가야겠죠? 독에 닿으면 죽으니까요. 삶의 늪에서. 이 노래 제목이 도끼지, 도끼. 방이습. 어? 어! 아! 까비. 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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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버그에 걸린 건가?
설마 껐다 키면 다시 해야 되나 처음부터? 오늘도 피해갈 수 없는 버그와의 사투. 개같고요. 아! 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빠른 진행하겠습니다. 빠른 진행. 거의 이제 유사 speedrun. 어, 유사 speedrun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봤을 땐 이거 점프에, 점프가 안 되네? 대시도 안 돼요. 그냥 이거 무조건, 무조건 죽어야 됐었네. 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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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죽어? 왜, 왜, 왜 죽어? 왜 죽어? 이해할 수 없네. 아니, <laughs> 왜, 왜 죽냐고! <laughs> 왜 죽어? 아니, 어떻게, 어떻게 버그를 피해가는 날이 없지? 이런 게임 하면 꼭 한 번씩 버그에 걸리더라. 큰일 났습니다. 돌에 너무 세게 부딪힌 나머지 사망에 이르는 것 같은데요. 아, 나이스. 미세한 틈새로 탈출하는데 성공했, 성공한 주인공. 첫! 아, 까비! 하나. 아, 틈 사이로 대시로 지나가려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리 간단하지 않군요. 아, 굉장히 빠른 진행 속도. 대쉬. 아, 올라왔다. 한 번에 올라와줬어. 기분 좋아. 이게 reach가 되게 애매해. 대쉬 reach가. 대쉬 reach가 먼 거, 멀리 가는 거 같으면서도 가, 가까이 그렇게 멀리 못 가. 뿅. 대쉬. 어, 나름 재밌는데? 게임 잘 고른 것 같습니다. 게임 제목은 Reshape라는 게임이에요. 인디게임이고요. 스팀에 파는 게임은 아니에요. 이 되게 가, 가면서 뭔가 도복 펄럭이는 소리 같은 게 되게 좋네. 독가시를 뿜기 전에. 자, 거의, 거의 아까, 아까 버그로 인해서 끊긴 지점까지 다 와갑니다. 점프하고 뛰는 게 좀 더 멀리 가는 감이 있는 것 같아. 저기서 좀 신중하게, 아까 강 달렸다가 낙사했으니까요. 점프, 슝. 그렇지.
대각선으로도 날아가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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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왜? 왜? 왜 죽었어? 아, 끝났어. 뭐야? 뭐야? 결국, 결국 마지막에 돌 되고 끝나네? 네, 여러분, RESHAPE라는 게임이었고요. 이 남자는 그냥 돌이 될 운명이었나봐요. 감사드립니다.